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12장 우리 찬송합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마태복음 14장 13절에서 21절까지 봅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이 소문이 퍼지니 무리가 여러 동네에서 몰려나와서 걸어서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 가운데서 앓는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저녁 때가 되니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그러니 무리를 헤쳐보내어 제각기 먹을 것을 사먹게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러갈 필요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것들을 이리로 가져오너라. 그리고 예수께서는 무리를 풀밭에 앉게 하시고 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축복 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이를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12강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어린아이들 외에 어른 남자만 5,000명쯤 되었다. 오늘 아침에는요, 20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라는 말씀입니다. 소정이 환자가 나와서 비대면으로 예배합니다. 한 보름간 비대면으로 드리니까 그래 하시고 대처를 하시고요. 장로님 내일 지방인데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운데 장로님 누구에게 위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화를 하셔서 위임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의식주 문제는 사람이 생존하는데 기본적인 요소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애를 쓰죠. 아마 이 의식주 문제만 해결되더라도 인간의 생활의 대부분의 문제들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들을 아마 다른 데 사용해도 무방할 겁니다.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또 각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힘, 재주 이런 부분들을 여기에 거의 쏟아붓다시피 하죠. 그런데 인간이 이렇게 의식주 문제에 매달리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아주 흥미롭죠. 성경은 이 부분을 아주 구체적으로 잘 밝혀주셨죠. 태초 에덴 동산에서 벌어진 사건 때문에 그래요. 그곳에 살던 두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했던 세상이 저주를 받아가지고 그런 말씀하죠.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고 살게 하셨죠. 땅은 저주를 받아서 엉겅퀴를 내고 이런 땅을 갈아엎지 않으면 양식을 얻을 수 없는 이런 생활이 돼버렸죠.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는 의식주 문제 걱정이 없었죠. 그렇죠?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걱정하며 살지 않았어요. 거기서 쫓겨나니까 하나님이 옷을 지어 입히시고 먼저 이 옷 입는 게 이게 또 문제가 금방 와닿게 되는 이런 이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았다면 아마 이 의식주 문제는 겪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근데 이 쫓겨남으로 인하여서 정말 매달리다시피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됐고, 여기에서 참 모든 부분은 다 아니겠습니다. 아무래도 제대로 여건이 마련이 안 되면 생활에 불편을 겪고 어떤 부분은 심각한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죠. 그 중에 이 빵에 대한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할 수 있죠. 다른 부분들은 조금 부족해도 생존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빵은 달라요. 누구는 하루 한 끼만 먹지 않더라도 금방 아주 몸의 효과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몰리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빵을 두고 성경은 또 다른 의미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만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셔서 광야에서 40년 먹고 살게 하셨죠. 참 놀라운 사건입니다. 성경에도 있습니다만 이 땅의 어느 나라 민족이 그런 것 먹고 살았다는 일이 있습니까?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살게 되었을 때에 이제 만나로 살았는데 그렇게 하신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먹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데서 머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그 만나를 통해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하시려는 의도가 그 만나 속에 포함되어 있었죠. 그게 뭐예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만나를 주셨던 거였죠. 그래서 만나를 먹을 때마다 뭘 생각해야 돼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깨달으며 그 만나를 먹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렇게 되지 못했죠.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 따라 살지 않습니다.
애석한 일이죠. 이런 사실들이 있기 때문에요. 이런 사실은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런 의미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음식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식을 함께 할 수 있어야 돼요. 단순하게 음식 맛있다, 향기도 좋다, 예쁘게도 만들었네, 이렇게만 돼서 멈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생각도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으면서 이런 말씀에 대한 깊은 인식을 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요즘 들어서서 그 요리가 굉장히 또 바람이 불고 있죠. 맛집 해가지고 공영방송 중에서 이 부분을 안 다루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최근 또 한식에 대한 바람이 또 세계적으로 불어가지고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빵에 대한 또 다른 그런 그 의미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맛있다, 잘 만들었다, 냄새도 좋고 모양도 좋고 이런 데서만 멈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영적인 부분들까지 생각해서 음식을 대할 때마다 바로 이 말씀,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부분들에 대한 인식들을 함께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기도 때인 것 같아요. 식사기도 때. 그때 이 부분에 대한 고백이나 인식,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도 바로 이 빵에 대한 말씀이죠. 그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날이 저물기까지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예수님 주변에 머물러 있게 됐죠. 문제는 때가 돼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 시기를 놓친 거죠. 사실은 놓쳤어요. 그리고 문제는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거냐는 거였어요.
결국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한테 의견을 드리죠. 각자 흩어지게 해서 마을로 들어가서 각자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런 제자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주셨죠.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이 물러갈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거를 줘라. 그러시는 거예요. 아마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오늘도 말씀해 본 대로 장정만 5,000명이라고 그랬어요. 어른들만 5,000, 남자 장정만. 그럼 훨씬 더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얘들을 어떻게 먹여요? 너희들이 먹이라고 그러시니 이거 어떻게 먹입니까? 그러죠. 우리 가운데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데요. 누가 막 그렇게 대답을 한 모양이죠. 그러니까 어떡하십니까? 가져가라. 그리고는 기도하시고 나눠주기 시작하죠. 그걸 받아서 제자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를 더 거두어 드렸대요. 장정만 5,000명이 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를 거두어 드렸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아마 그날 거기 참석했던 사람들 다 은혜를 받았을 겁니다. 그죠? 네. 그때 먹은 빵 맛이 어땠을까요? <laughs> 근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말씀을 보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해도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이상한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떤 모습이냐면 먹고 배부르니까 따라다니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건 먹고 배부르기 때문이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맛을 보고는 야, 예수님한테 가면 먹을 게 나오네? 그러니까 이것 해결하기 위해서 모여드는 거예요. 따라다녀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이 하시는 복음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먹고 배부르니까 오는 거예요. 먹고 배부르니까.
이것을 두고도 예수님이 책망을 하셨죠. 왜 이런 왜곡된 모습들이 나타날까요? 바로 광야에서 겪었던 만나 사건을 잊었기 때문에 그래요. 조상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먹고 살았던 그 만나 사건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만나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새카맣게 잊어버린 거죠. 즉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교훈을 모르는 거예요. 잊어버린 거죠. 만약 그때 그들이 광야의 만나 교훈을 그때까지도 깊이 인식을 하고 있었다고 하면 먹고 배부르기 때문에 예수한테 오는 일은 그런 모습은 갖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배부르니까 오는 거예요. 먹고 배부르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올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하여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는 그런 참된 신앙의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은 거죠. 그리스도인은 빵에 매여서 이거 어떻게 좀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 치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물론 빵 없이는 살 수 없죠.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빵을 안 먹을 수 없죠. 그렇지만 빵만 보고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먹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말씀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있는 곳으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쩌면 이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도 몰라요. 왜? 빵으로는 구원 못 받거든요. 말씀이 그 영혼을 살리지 빵이 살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쩌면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합니다. 그 영혼이 말씀의 양식을 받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알기 때문에 육의 양식만이 아니라 영의 양식인 말씀을 사모하는, 기다리는, 그리고 그 말씀을 좋아하는, 또한 그 말씀을 기뻐하는, 그래서 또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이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광야 백성들이 이것 때문에 광야에서 못 나오고 쓰러진 것 아닙니까? 만나를 먹고도 그곳에서 쓰러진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게 해서 말씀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10번씩이나 나를 시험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만나를 먹으면서 그런 영적인 의미들이 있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모세를 통하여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그들이 사모하고 또 기뻐하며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말씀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말씀을 받지를 않는 거예요. 이 만나를 먹어도 못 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한 이들을 살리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는 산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오늘 나를 위해 주시는 말씀에 대한 어떤 감동과 깨달음, 여러 가지 사인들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붙들게 하고 붙잡게 하며 따라가게 하고 이런 은혜들이 틀림없이 있어요. 오늘도 말씀을 보셨는데 아마 오늘도 내 삶을 위해 주시는 말씀 혹은 단어, 구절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놓치지 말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묵상하며 그런 그 모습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우리에게 뭐 그런 아니지만 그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사람의 생각과 전혀 달라요. 그렇진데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늘 양식, 영의 양식, 그 말씀을 잘 받아서 그 말씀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